다음 중 고등어와 가장 잘 맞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고등어와 무는 영양과 맛에서 뛰어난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입니다. 고등어는 오메가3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비린내가 나고 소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때 무에 함유된 소화효소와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고 비린내를 줄여줍니다. 또한 무는 수분이 많고 칼로리가 낮아 고등어의 기름진 맛을 깔끔하게 중화합니다. 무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은 고등어의 불포화 지방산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 영양소 흡수를 도와줍니다. 이처럼 고등어와 무는 서로의 영양을 보완하며 함께 먹으면 더욱 조화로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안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시금치와 두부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의 옥살산은 두부의 칼슘과 결합해 옥살산 칼슘이라는 불용성 물질을 만듭니다. 이로 인해 칼슘이 몸에 잘 흡수되지 않습니다. 일부 사람에게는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부와 시금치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으며 시금치는 비타민C가 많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두부는 다른 채소와 곁들이거나 단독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쇠고기와 가장 좋은 궁합을 이루는 채소는 무엇일까요? 쇠고기와 버섯은 영양과 맛 모두에서 좋은 궁합을 이룹니다. 쇠고기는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해 에너지 공급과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위험이 있습니다. 이때 버섯을 함께 먹으면 소화를 돕고 버섯의 식이섬유가 지방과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해줍니다. 버섯의 비타민 D는 철분이 풍부한 쇠고기와 함께 섭취할 때 칼슘 흡수율을 높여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표고버섯과 새송이버섯은 감칠맛이 풍부해 쇠고기 요리의 풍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주어 영양적으로나 맛으로나 훌륭한 조합입니다. 다음 중 토마토와 궁합이 가장 잘 맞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토마토와 치즈는 궁합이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은 항산화 효과가 있으며 기름과 함께 먹을 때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치즈의 풍부한 지방은 리코펜 흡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치즈의 고소한 맛이 토마토의 상큼한 맛과 잘 어우러져 맛도 좋습니다. 김과 함께 먹으면 소화 흡수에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김과 계란은 영양을 보완해주는 좋은 음식 조합입니다. 김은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계란은 단백질과 비타민 A, 비타민 D가 많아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줍니다. 특히 김에 있는 비타민 B12는 단백질 대사를 돕는데 계란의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또한 계란의 콜린 성분과 김의 오메가3가 시너지 효과를 내어 뇌 건강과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김과 계란은 영양 균형이 좋아 아침 식사나 간편한 한 끼로 적합하며 어린이의 성장과 두뇌 발달에 좋은 조합입니다. 오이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오이와 토마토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는 비타민C를 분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토마토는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이므로 오이와 함께 섭취할 경우 토마토의 비타민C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타민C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오이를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이 대신 상추나 피망 같은 채소를 토마토와 곁들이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돼지고기와 가장 좋은 궁합을 이루는 채소는 무엇일까요? 돼지고기와 양파는 궁합이 아주 좋은 음식 조합입니다. 돼지고기에는 비타민 B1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양파의 알리신 성분이 비타민 B1의 흡수를 촉진해 체내에서 더 잘 활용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비타민 B1은 피로 회복에 중요한 영양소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피로 회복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양파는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돼지고기의 소화를 도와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돼지고기 요리에 양파를 넣거나 양파 장아찌와 함께 먹으면 맛과 영양 면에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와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를 높여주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브로콜리는 비타민 K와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채소입니다. 지용성 비타민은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올리브유와 같은 건강한 지방을 곁들이면 브로콜리의 영양소 흡수가 더욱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올리브유에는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며 브로콜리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여 몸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브로콜리를 샐러드로 먹을 때는 올리브유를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볶음 요리에는 약간의 올리브유를 추가하면 영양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다음 중 소고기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소고기와 콩나물은 궁합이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고기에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데 콩나물은 소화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C가 많아 소고기의 철분 흡수를 돕습니다. 또한 콩나물의 아스파라긴산은 쇠고기와 함께 먹으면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소고기와 콩나물을 함께 넣어 요리하면 영양적으로나 맛으로나 아주 좋은 조합이 됩니다. 다음 중 커피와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커피와 오렌지는 궁합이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오렌지는 산성이 강한 과일인데 커피 역시 산도가 높아서 함께 먹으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사람들은 속이 쓰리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커피를 마실 때는 산도가 강한 오렌지보다 견과류나 우유와 함께 먹는 것이 위에 부담을 덜 줍니다.